한 가지 눈여겨볼 대목은 한덕수 권한대행이 8일날 CNN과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중국과 한 배를 타고 미국과 맞서는 선택은 하지 않겠다.
That kind of fighting back will improve the situation dramatically. We will not take that.
며칠 전에 서울에서 한중일 통상장관이 회담을 했습니다. 미국 정치권에서 그 사진을 보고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. 트럼프 대통령이 우방국까지 이렇게 관세로 괴롭히니 결국은 우방국들끼리 손잡고 중국에 기대는 움직임이 현실화되는 것이 아니냐, 이런 그 우려가 굉장히 커졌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 미국은 한편으로는 달래고 한편으로는 때리려는 조치를 할 수 있거든요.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이 우리를 중국 편으로 넘어갔다고 보는 게 사실은 되게 위험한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그 회담은 그냥 외교적으로 루틴하게 하는 회담이지 우리가 뭐 어떤 특별한 의미를 담은 것이 아니다라고 트럼프를 안심을 시켰다고 해요. 지금 관세 유예 조치가 나오기는 했지만 그 미국과 중국의 상황은 여전히 트럼프와 시진핑이 치킨 게임을 하는 겁니다. 벼랑으로 자동차를 막 풀 악셀을 밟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. 이 중에 누가 악셀에서 먼저 발을 떼고 먼저 핸들을 틀어서 절벽을 피할지는 우리는 아직 몰라요. 다만 굳이 우리가 그 옆에 가서 이 어른어른 하다가 유탄을 맞을 필요는 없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